이천이십 년 새해 첫 주일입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한 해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한 해 그루터기 교회와 모든 교우들 그리고 각 가정과 일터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그동안 매주, 어, 매년 첫 주일에 했던 설교들을 찾아보았습니다. 한 해 동안 교우들과 함께 기억하고 또 이루고 싶은 소망들을 첫 설교에 담았는데요. 교회에 초점을 맞추었던 해도 있었고 교인 개개인에게 초점을 맞추었던 해도 있었습니다. 최근 몇 년을 돌아보면 창립 이십 주년이었던 이천십육 년에는 교회에 방점을 두었고요. 그 후 지난 삼 년 동안은 각 교우의 신앙 생활에 중점을 두었더군요. 올해에는 다시 우리의 관심을 교회로 돌려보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칠 년 전 이천십삼 년을 맞이하는 송구영신 예배에서 전 교우가 교회에 대한 소망을 적어낸 적이 있었습니다. 꽤 오래전의 일입니다. 오늘 처음 장년부에 들어온 이천일 년생들이 초등학교 육 학년일 때이니까요. 아, 그러나 연세가 드신 어른들에게는 얼마 지나지 않은, 예, 가까운 과거로 느껴질 것입니다. 그때 가장 많은 교우들이 적어주신 것이 따뜻한 교회에 대한 소망이었습니다. 새 교우들에게 먼저 다가가 손 내밀어주고 마음 아프고 지친 사람들을 찾아 보살펴주고 속마음을 터놓고 깊은 대화를 나누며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는 따뜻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었습니다. 그때까지 우리 교회가 좀 차가웠나 봅니다. 한동안 교우들에게 우리 교회의 단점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새 교우들에게 너무 무관심한 것이라고 답하는 분들이 많았지요. 교우들의 대다수가 우리가 원래 좀 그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그런 얘기가 쑥 들어갔습니다. 얼마 전에는 새 교우 한 분과 대화를 나누면서 우리 교회에 대한 인상이 어떠냐고 물었습니다. 그분의 대답이 교회가 따뜻해서 좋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처음에 그 대답을 듣고 잠시 의아했습니다. 아, 별난 사람들이 다 있구나. 예, 사람마다 느낌이 다르구나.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다시 생각해보니 의식하지 않던 사이에 우리가 많이 달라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그루터기 교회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러는 사이에 우리 교회의 교우 구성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출석교인 가운데 새 교우들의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 가운데 대다수, 다수는 젊은 교우들입니다. 교회가 꾸준히 성장하면서 더 젊어지고 있습니다. 감사한 것은 새 교우들이 교회에 순조롭게 정착할 뿐 아니라 기존 교우들과의 융합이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기존 교우들이 새 가족들의 교회 적응을 어떻게 도울지 고심하고 또 실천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나아가서 새 교우들이 그루터기 교회의 전통을 좋게 여기고 스스로 그 전통의 일부가 되는 것을 즐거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전통이 새 물결을 만나 그루터기 교회가 온고이 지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루터기 교회를 새롭게 하고 계십니다. 그와 함께 그루터기 교회를 실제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운영위원회의 구성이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전에 어느 교우가 우리 교회 운영위원회를 일컬어 회전문 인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늘 하던 사람들이 직책만 바꾸어서 들어갔다 나갔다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번 운영위원회 구성은 대다수가 새 얼굴입니다. 부장들 가운데 절반이 사십 대 이하입니다. 여성의 비율은 아직 사십 퍼센트에 못 미칩니다만 전보다 늘어났습니다. 이제 여성 장로만 뽑으면 됩니다. 게다가 우리 교회 역사상 처음으로 청년 두 명이 운영위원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분들이 경험 없는 초짜들이냐 하면 그게 아닙니다. 젊은 운영위원들 가운데 대다수는 이미 수년간 해당 부서에서 일하며 실무 경험을 쌓아오신 교우들입니다. 젊지만 경험이 있는 교우들이 금년 운영위원으로서 그루터기 교회를 함께 이끌 것입니다. 이런 모든 변화는 결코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미 여러 해 전부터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를 반영한 것뿐입니다. 재작년 애찬 시스템 개선을 위한 소그룹 토의를 시작할 때 중고등학생들이 가장 먼저 자신들의 의견을 담은 대자보를 교회 현관에 게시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사진으로 찍어서 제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그 포스팅에 좋아요가 천 개가량 달렸습니다. 그리고 백팔십이 명이 사진을 공유했습니다. 그 후부터 많은 사람들은 그루터기 교회 하면 그 대자보를 떠올립니다. 그분들에게서 그루터기 교회란 중고등학생들이 교회 운영에 참여하는 교회입니다.
그 일을 주도한 고딩들이 이번에 졸업해서 오늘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가을 교단 총회 후 성명서를 낼 때는 초안을 청년부가 맡아서 작성했습니다. 운영위원회에서 청년부의 초안을 맡기자는 의견이 나왔을 때 모든 운영위원들이 흔쾌히 동의하셨습니다. 예배 중에 광고, 광고할 때도 대부분의 교우들이 흐뭇하게 받아들이셨습니다. 이번 성명서를 제 페이스북에 올렸을 때도 많은 분들이 교회 전체의 입장을 대변하는 성명서의 초안을 청년부가 맡아서 작성했다는 점에 대해서 놀라워하기도 하고 부러워하기도 했습니다. 그루터기 교회는 청소년과 청년의 상상력이 장년의 경험과 어우러져서 공동체를 새롭게 하는 교회입니다. 청년들은 단지 그루터기 교회의 일꾼에 머무르지 않고 교회 운영의 주체로서 참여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그루터기 교회에 오래전부터 그것을 뒷받침하는 문화적 바탕이 마련되어 있고 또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그루터기 교회의 운영을 지탱해 온 것이 양보와 관용의 문화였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가 처음 창립되었을 때에 교회 내에 연세 드신 장로님들, 권사님들이 여러 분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모두 리더십에서 물러나시고 자녀뻘 되는 삼십 대 젊은 교우들에게 교회 운영을 일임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본받아 양보하신 것이죠. 그리고는 젊은 교우들이 무엇을 결정하든지 어떤 방식으로 교회를 이끌어가든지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여 주시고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셨습니다. 그루터기 교회가 젊은 교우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는 개혁적인 교회로 계속해서 이어져 올 수 있던 바탕에는 연세 드신 교우들의 그러한 관용이 있었습니다. 그루터기 교회의 시스템에는 이러한 양보와 관용의 문화가 깊이 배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당회는 담임 목사와 교인 삼분의 이의 동의를 얻어 선출된 장로들로 구성됩니다. 교인들의 실질적인 지지를 얻어 선출된 분들이기 때문에 사실상 교인들의 대표는 장로들입니다.
그러나 그루터기 교회의 규약은 장로의 임기를 삼 년으로 제한합니다. 그리고 장로들은 그 실질적인 대표권을 사용하지 않고 그것을 고스란히 운영위원회에 넘겨줍니다. 그래서 그 권한을 운영위원들이 위임받아서 대신 사용합니다. 장로들이 운영위원들에게 권한을 양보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교인들은 큰 문제가 없는 한 운영위원들이 내리는 결정을 지지하고 따라줍니다. 공동의회에 제출된 안건들도 큰 문제가 없는 한 심각한 토론 없이 받아들여주는 분위기가 우리 교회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관용의 정신이 작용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양보와 관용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장로들이 운영위원들에게 권한을 양보하고 교인들이 운영위원회에 거의 절대적인 지지를 보낼 수 있는 이유는 운영위원들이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고 교인들의 여론을 늘 경청하며 그것을 토대로 교회를 운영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운영위원들이 실질적으로 교우들의 여론을 대변하며 교우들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고 애쓴다는 튼튼한 신뢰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장로들이 흔쾌히 양보하고 교우들은 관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루터기 교회 운영 시스템에 리더십 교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운영위원들의 연령이 낮아져서 이제는 교회 창립 멤버의 자녀들이 운영위원이 되고 또 새 교우들의 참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변화되는 상황에서 기존의 시스템이 전처럼 무리 없이 돌아갈 수 있을지 함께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금년 운영위원회에 나타나는 리더십 교체는 기존 교우들의 양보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교회 초창기에 연세 드신 교우들이 자녀 세대에게 리더십을 양보하셨고, 교인 대다수의 지지를 얻어 선출된 장로들이 교인 대표로서의 권한을 운영위원회에 양보하셨듯이, 이제는 기존의 교회를 이끌어오던 교우들이 다음 세대에게 그리고 새 교우들에게 리더십을 흔쾌히 양보하셨습니다. 양보했으니 이제는 관용할 차례입니다. 새로운 리더들이 무엇을 결정하든지 어떤 방식으로 교회를 이끌어가든지 받아들여주고 지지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관용이 전처럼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의 역사를 통해 그루터기 정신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그루터기 교회의 독특한 전통이 만들어졌고 새 리더들은 그 전통에 충분히 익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리더들이 교회를 이끌어가는 방식이 그루터기 교회답지 않다고 판단될 때, 또는 새로운 리더들이 의논하여 결정한 내용이 그루터기 정신에 어긋난다고 판단될 때, 기존 교우들이 그것을 그냥 받아들이고 지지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새 리더들이 한편으로 그루터기 교회의 전통을 잘 계승하면서 동시에 새로운 시대에 하나님의 새로운 이끄심에 따라 변화를 시도하여 이 시대에 적합한 그루터기다움을 발전시켜 갈 수 있도록 모든 교우들이 나서서 도와주셔야 합니다. 새 리더들을 도와주는 가장 좋은 방법은 소통입니다. 교인, 교회 초창기에는 교인 수가 적고 교우들 간의 친밀도는 더 컸습니다. 남의 집 숟가락 숫자까지 다 알던 시절이지요. 당연히 소통도 잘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다릅니다. 교인 수가 많아졌고 운영위원들이 교인들과 맺는 관계의 폭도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교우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적극적으로 말해주지 않으면 알기 어렵습니다. 공동체 의사가 바로 전달되기 위해서는 그동안 말할 기회가 많았던 교우들은 가급적 덜 말하고 그동안 말하지 않던 분들은 더 목소리를 내셔야 합니다. 그래야 그루터기 공동체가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온전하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한두 해 동안 퍼실리테이션에 기초한 소그룹 토의라는 새로운 방식의 소통을 실험해 보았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그 전에 많은 회의들을 경험했습니다. 그 회의들의 가운데는 다수의 의견에 따라 민주적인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었지만 많은 경우 목소리 큰 사람이 회의를 주도하고 다른 사람들은 가만히 있다가 회의 끝난 다음에 불만을 토로하는 것을 자주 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했던 소그룹 토의에서는 평소에 말이 없던 교우들까지 즐거운 분위기에서 자신의 의견을 말하고 또 의견 하나하나가 상세하게 기록되어 전체의 의사결정에 반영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나온 결정에 대해 모두가 만족해 하셨습니다.
이러한 facilitation 기법을 우리 교회의 상황에 잘 적용하면 그루터기 교회다움을 발전시킬 수 있는 좋은 교우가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게다가 우리 교회가 이미 시행하고 있는 주일 오후 소그룹 모임이 필요에 따라 민주적 의사결정을 위한 인프라로 사용될 수 있다는 편리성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설교 시간인데 아직 성경을 안 읽었습니다. 오늘의 본문 에베소서 사 장은 교회를 구성하는 성도들과, 아, 성도들의 역할과 성장에 관해서 말합니다. 여기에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비유되고 성도들은 그 몸을 구성하는 지체들로 비유됩니다. 십육 절 전반부를 보면 몸의 모든 지체들은 두 방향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머리이신 그리스도께 속하여 수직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각 마디를 통해 수평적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있습니다. 본문의 비유를 오늘날의 과학적 지식을 참조하여 더 상세하게 풀어 설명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너무 상세하게 읽다 보면 비유의 초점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비유는 포인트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비유의 핵심은 우리 모두가 한편으로는 예수 그리스도께 연결되어 있어야 하고 다른 한편으로 서로 간에 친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체들이 서로 원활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몸이 말하는 소리를 잘 들어야 건강할 수 있습니다. 배고플 땐 밥을 먹고, 몸이 둔해질 땐 운동을 하고, 피곤할 땐 잠을 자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건강한 교회가 되려면 소통이 잘 되어야 합니다. 각 지체들의 의사가 서로에게 원활하게 전달되고 친밀하게 공유되어 그 몸의 신호에 따라 움직일 때 건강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몸의 소리를 잘 듣기 위해서는 몸을 사랑해야 합니다. 피곤한 줄도 모르고 아픈 줄도 모르고 계속 일하거나 놀면 결국은 몸을 상하게 되지요. 몸에 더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에게 관심을 가져야 서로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서로 사랑해야 소통이 이루어집니다. 사랑과 관심으로 서로 돌봐야 건강한 교회가 됩니다.
소통이 잘 되는 교회가 성서적인 교회입니다. 또 그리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교회 공동체를 통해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교우들 간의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져서 서로의 소리를 경청할 때 각 지체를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은 각 지체가 예수 그리스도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전제하에서만 가능하겠지요. 그에 대해서는 다음 주일 산상수훈 열한 번째 설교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과의 소통에 더 힘쓰고 성도들 간의 소통에도 더 힘써서 그루터기 교회가 더 건강하고 더 성서적인 교회로 한 걸음 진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실 새로운 일들을 함께 소망하며 기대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본받은 양보와 관용의 문화가 그루터기 교회에서 자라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교우들이 각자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까이 하게 하시고 각 지체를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여 듣게 하소서. 소통을 잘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며 서로 돌보는 교회로 더 나아가게 하소서. 주님께서 그루터기 교회에서 친히 일하시며 교회를 새롭게 하심을 봅니다. 그 주님께 이끌려 주님의 뜻대로 쓰임받는 모든 교우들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